어.
어딨어?
나 여기 12번.
어?
12번.
아우, 냄새야. 돈가스나 뭐 먹고 가지, 차라리.
아, 야, 그냥 아싸리.
어.
차라리 그냥 서울 도착해서 먹자.
도착해서 먹자고?
어, 차라리 도착해서 먹는 게 낫지 않아?
가기 전에 기절할 수 있어, 나 지금.
좀 오래 걸리니까 좀 먼저 좀 차에 가 있어.
아, 그러면 저 뭐야, 기름 넣고 있을 테니까.
어, 도착해서 먹자, 차라리.
어, 바로 와, 그러면.
어, 맛있는 거 먹자. 내가 사줄.
나 그럼 진짜 참는다. 안 먹는다, 그럼.
알았어, 내가 사줄게. 먹고 싶은 거 일단 생각해놔, 도착했을 때.
고기.
호떡, 소떡.
상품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토네이도 핫도그.
상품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사과빵.
상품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어쩔 수 없어. 빨리빨리 해야 돼요, 지금. 네, 찍을 시간이 없어, 지금. <laughs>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이거 짜장면, 이거 돈까스. 빨리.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야, 잼춘이한테 안 들키려면 어쩔 수 없어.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빨리. 확실히 몰래 먹는 게 맛있어. 와. 와. 어떻게 도착해서 먹냐고. 휴게소는 왜 휴게소인데? 이 배고픈 거를 채워주기 위해서 휴게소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미안한데 빨리빨리 먹을게. 와. 와. 진짜 개꿀 맛이다. 잼추는 지금 차에서. 와. 빨리 먹어야 돼. 아, 근데 이거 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야, 콜발뚝 진짜 미쳤다. 와. 아니, 이걸 어떻게 참아. 휴게소는 이게 묘미인데.
와. 짜잔. 와. 아, 근데 핫도그 진짜 미쳤다. 그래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 와. 아, 근데 돈가스 미쳤다. 와. 너무 맛있는데? 와. 야. 와. 와. 아, 이거지. 이거야. 야, 이거 돈가스 진짜 맛있네. 와.
뭐해?
아,
왜 안 오나 했어? 왜? 아, 뭐해? 도착해서 고기 먹자며. 도착해서 고기 먹자며. 아, 얘기를 해봐. 장난치지 말고. 나 지금 형 기름 넣고 계속 기다렸어.
진짜 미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케찹 닦어, 입에. 아, 열받아. 아, 뭐야. 아이, 도착해서 고기 먹자며. 이거 뭐야.
그게 아니라, 그냥 갈 수가 없어.
이게 뭐야.
화장실 나오는데 핫도그랑 이게 팔더라고. 그래서,
아, 몰라. 그럼 휴게소에 핫도그 팔아.
아니, 그니까, 여기 돈가스도 <laughs> 유명하길래 그냥 빨리빨리 시키고.
아우, 침 나와. 아, 이거는 아니지.
아니, 그니까 금방 먹을,
그래도 먹기로 해서 도착해서 고기를 형이 산다며. 이게 뭐냐, 형 때문에. 이 휴가철에 쉬지도 못하고.
진짜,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근데 맛있어서 그래. 휴게소가, 솔직히 왜 휴게소냐? 아, 형도 진짜 갈라고 했어. 근데 그 냄새라는 게, 스멜이.
나는 내가 어떻게 지나쳤겠니, 이거를.
이거 어떻게 짜냐, 너. 돈가스랑 짜장면. 이거 묘미 아니냐? 이거 팝콘 묘미 아니냐?
아!
이거 소떡소떡 호구야? 이거 호구야? 이거 호구 아니잖아.
그만이라 촬영. 아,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트름했어? 어우, 씨.
형이 미안하다.
아, 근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아니, 왜냐면.
아, 그러니까 형이 미안해. 아니, 그러니까 물론 고기도 좋은데 이거 어떻게 참냐. 아, 형이 미안해. 진짜로 참을 수가 없어. 아, 이거 진짜 짜장면 먹어봐봐.
이건 아니요.
장난. 아니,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함께 세월인데 이건 아니요.
알았어. 미안.
내가 40분 기다렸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진짜 사과드릴게요.
12번 칸에 다른 분이 계시더라고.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충주거든요? 여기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충주빵 사온 거 아니요. 사과하려고. 아이.
돈가스가 안 남은 거 이건 아니요.
야, 내가 네 여기 처먹는 것만 봐도 내가 이렇게 본다고 해도, 아, 얼마나 배고팠구나 하고 난 이해해줄 것 같아.
아니, 바로 빵 날릴 거잖아.
맛있지?
맛있는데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도착해서도 먹고 여기서도 먹자. 난 이 말이지. 어떻게 참냐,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참을 건데?
이거를 혼자 먹냐고.
아니, 나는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먹고 이렇게 하려고 했지. 형도 못 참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화장실 갔다가 가는데 냄새가 여기에 소떡소떡 옛날 핫도그, 치킨 팝콘, 토네이도 핫도그, 이거 소시지.
내가 끄는 거 얼마나 좋아하냐.
이거 기다리다가 잠깐 메뉴판 잠깐 봤는데 여기서 유명한 게 뭐냐? 그 충주 사과돈가스 그거는 못 참겠더라.
나도 못 참지, 사과는 돈가스를. 이게 뭐냐, 내가.
미안하다, 미안해. 고기 좋다.
고기는 사. 근데 이거는 나는
아니, 그니까, 알았어, 고기 살게 고기 하는데
배가 안 차. 이거는 해. 형, 그거 아니여.
내가 미안해요.
형한테 그거 아니지.
맛있지?
응.
아니, 근데 진짜로 나도 그냥 갈라 그러다가
나 돈가스 내 거 시켜주세요. 좀만 줘.
뭐, 아니, 가서, 아니, 이거 먹어. 가서 또 먹자.
이거는 형 고기. 아니, 나는 안 되겠어.
너 좀 많이 먹었어, 너도.
돈가스랑
돈가스를 먹는다고?
아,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이거 먹고 가자니까, 그냥.
내가 뭘, 나 진짜.
아, 여기서 그럼 몇 시간을 있더라. 아니, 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뭐, 언제 가야지. 배고프다고 나도 진짜로, 나 진짜 기절해.
아니,
운전하다가.
아니가, 이거 먹고 가.
차가 아까부터 오른쪽으로 갔어. 운전하는데, 배고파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먹고 가. 아니,
아, 기다려, 나.
아니, 어디, 아, 그냥 가자. 아이씨.